잠실 우성4차 32평형 매매시 재건축으로 열리는 미래가치. 2032년 잠실의 하늘을 바꿀 초고층 아파트가 탄생합니다. 잠실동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름 우성4차 아파트가 새로운 도약을 준비 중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10년 뒤 자산 가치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재건축으로 탄생할 49층 아크로 브랜드 아파트 32평형을 기준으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2평형 매물 시세. 매매가는 25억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 32평형. 잠실 핵심 입지, 강남 접근성 우수. 이 매물은 향후 재건축이 완료되면 하이엔드 브랜드 아크로로 변모하여 잠실 스카이라인의 중심이 될 단지입니다. 재건축 추진 현황, 49층 아크로로 거듭나다. 우성4차 아파트는 이미 49층 초고층 증축 계획이 확정되었으며 고급 브랜드인 아크로가 시공사로 참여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재건축이 아니라 단지 전체의 위상과 주거 품질을 끌어올리는 도약입니다. 2027년 1월부터 이주가 시작되며 약 4년간의 공사를 거쳐 2032년 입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잠실역과 석촌호수, 롯데월드타워 등 풍부한 인프라와 맞물리면 향후 주거 수요는 더욱 견고해질 전망입니다. 지금 매입을 고민한다면 이 변화를 선점할 절호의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자산가치 상승 여력이 뚜렷하다. 현재 32평형 기준 추정 분담금은 약 4억대로 예상됩니다. 재건축 후에는 신축 34평형으로 전환되어 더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을 누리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완공 시점 34평형 예상 시세를 40억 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해 4억대 분담금을 납부하더라도 투자 차익 폭은 상당하며 잠실 일대의 초고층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단지이기에 향후 매도 시점에도 프리미엄 형성 가능성이 높습니다. 입지 경쟁력, 잠실의 미래를 담다. 잠실은 전통적으로 교육, 교통, 생활 인프라가 뛰어난 지역으로 강남 접근성까지 우수합니다. 2호선, 9호선 잠실대교 등 사통팔달 교통망, 롯데타운, 잠실 스포츠마이스의 개발, 한강변 생활권. 이 모든 요인이 우성4차 재건축 가치를 배가시킵니다. 석촌호수, 탄천 조망권, 잠실 롯데월드타워 상권과의 시너지까지 더하면 향후 임대 수요 또한 꾸준히 유지될 전망입니다. 미래 전망, 2032년 새로운 주거 명작의 탄생.
재건축이 끝나면 아크로 브랜드의 초고층 49층 랜드마크로서 잠실 부동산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입니다. 강남 송파 일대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으며 가족 단위 수요뿐 아니라 투자 수요도 몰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2032년 새로운 잠실 우성사차의 34평형 시세가 40억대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하이엔드 브랜드가 부여하는 주거 품격, 초고층이 제공하는 도시 조망, 그리고 잠실이라는 최고 입지가 어우러져 이 매물은 미래 가치가 분명한 투자처입니다. 결론, 지금이 바로 기회. 잠실 우성사차 32평형은 단순한 주택이 아니라 미래의 자산입니다. 재건축이 확정되고 아크로 브랜드가 시공을 맡아 2032년 입주 시점에 높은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잡지 못한다면 10년 뒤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잠실 핵심 입지, 초고층 스카이라인, 하이엔드 브랜드가 만들어낼 새로운 가치를 선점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